왜?
아, 따뜻하지 마.
사진 찍지 마? 왜 사진 찍지 마?
엄마, 엄마, 어머니, 따뜻하지 마.
왜 사진 찍지 마? 엄마 리오랑 사진 남기고 싶은데? Smile.
아, 싫어, 아니.
Smile. 어. 리오 밥 먹으러 왔어? 밥 먹으러 왔어? 리오 뭐 먹었어?
음, 땀 땄다.
빵 버터 먹었어? 우와. 이제 또 뭐 먹을 거야?
음,
스테이크 먹을 거야. 스테이크 먹으러 왔어?
음,
스테이크 먹으러 왔어요?
음,
와우.
음. 누가 있나? 다, 같이 나가던데.
아, 감자랑 같이 사워 크림 먹을 거야?
응.
음, 그러자. 스테이크 기다리고 있지?